FDA의 RMAT 지정되면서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그 바이오 쪽에 매출이 나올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반영이 되면서 급등을 했죠. 그래서 합작법인인 미룩사가 개발 중인 건성 황반변성 치료제죠. 그래서 그 지금까지는 단순하게 그 진행을 늦추는 정도의 효과만 있었기 때문에 완벽한 치료를 할 수가 없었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치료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FDA에서도 높이 사겠죠. 그래서 FDA에서 RMAT 지정을 해줌으로 인해서 아주 신속하게 지금 진행이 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시장에서 아주 크게 받아들이고 있고요. 이 부분이 이제 어쨌든 1월 2월 지났고 이제 3월인데 1, 4분기 안에 이제 결과를 발표한다고 그랬거든요. 일상의 실험의 결과를. 그 부분에 따라서 시장에서 아주 커다란 그